공장, 창고, 빌딩, 어떤 물건을 찾고 계신가요? 왕중왕 기업 부동산은 모든 물건을 한눈에 보실 수 있도록 준비해 놓았습니다. 좋은 물건을 찾으신다면 전문가가 답입니다. 공장, 창고, 빌딩, 매물의 정답, 왕중왕 기업 부동산이 함께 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좋은 매물을 빠르게 보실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왕중왕 기업 부동산 채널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옥천 아이씨에서 불과 사 킬로미터 약 육 분 거리에 있는 임야로 경사도가 없어 개발비가 상당히 절감될 수 있는 물건입니다. 먼저 도로 상황 보시겠습니다. 도로는 이 차선 도로와 접해 있어 개발 시 모든 차량이 자유롭게 진출입할 수 있습니다. 도로와 임야가 접해 있는 부분입니다. 임야와 도로는 이십이 미터 접해 있습니다. 도로 뒤쪽에서 본 모습입니다. 전체적으로 경사가 없어 개발하기 매우 용이한 임야입니다. 토지 경계 보고 가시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파란색 부분이 오늘 보실 토지의 경계입니다. 임야 안쪽에 약 이십 평가량 타인 소유 필지의 토지가 있습니다. 이 부분입니다. 이 부분은 협의 매수 가능합니다. 도로 쪽으로 약 백구십일 점 일팔 평, 이 부분은, 이 부분도 예, 협의 매수 가능한 토지입니다. 도로 상황은 임야와 이 차선 도로가 접한 부분이 이십이 미터의 길이입니다. 이 부분이 이 차선 도로와 접해 있습니다. 차량 통행에 전혀 방해가 되지 않을 만큼 도로와 접해 있습니다. 다음은 물건 개요 보시겠습니다. 위치는 충북 옥천군 옥천읍 구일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지목은 임야고요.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 성장관리계획구역 내 일반형으로 공장, 창고, 전원주택 등 다양한 용도로 건축 가능한 토지입니다. 토지 면적은 만 천백육십사 제곱미터, 평수로 삼천삼백칠십칠 평입니다. 도로는 이 차선 도로에 접해 있습니다. 사용현황은 임야, 매매가는 십억 팔천만 원입니다. 평당가 삼십이만 원입니다. 옥천 아이씨가 사 킬로미터 차량 육 분 거리로 지리적 위치가 매우 뛰어난 임야입니다. 다음 영상으로 이어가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물건은 충청북도 옥천군 옥천읍 구일리에 위치한 임야를 보고 계십니다. 옥천 아이씨 접근성이 뛰어나 물류 산업 입지로 최적의 장소입니다. 계획관리지역, 성장관리계획구역이기 때문에 공장, 창고, 전원주택 단지 개발, 물류부지 등 다양하게 활용이 가능한 임야입니다. 삼천삼백칠십칠 평의 넓은 면적, 이 차선 도로접, 옥천 아이씨 사 킬로미터, 차량 육 분 거리 조건은 산업단지, 주거단지, 물류부지 어디에도 적용할 수 있는 장점입니다. 공장, 창고, 물류부지, 전원주택지 개발까지 다양한 가능성을 품은 옥천의 삼천삼백칠십칠 평 임야, 나무만 정리하면 멋진 평지가 열립니다. 이상 왕중왕 기업 부동산 채널이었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물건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